안녕하세요. 프라임경제 아하 브리핑의 아나운서 이유진입니다. 최근 저가항공의 대거 등장으로 인해 알뜰하게 해외여행 다녀오시려는 분들이 늘었는데요. 하지만 티켓을 싸게 샀어도 현지에서 돈을 아끼지 못한다면 별 의미가 없겠죠. 해외여행의 알뜰한 경비를 위해 카드를 쓸 건지 아니면 현금을 쓸 건지 망설여지신다면 오늘 아하 브리핑의 첫 기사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여행 전 알뜰한 소비 계획을 세우는 일은 여행 일정만큼 중요하죠. 요즘은 신용카드 해외 결제가 부쩍 편리해져서 카드와 현지 통화 중 무엇을 쓸지 고민이 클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다면 해외여행 때 카드와 현금 중 어느 것을 사용해야 더 알뜰한 소비를 할 수 있을까요? 미국과 일본, 호주, 유럽 등 전 세계인이 많이 쓰는 화폐를 사용하는 국가에서는 현금을 내는 것이 좋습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인도네시아, 폴란드, 헝가리, 러시아, 태국에서는 카드를 쓰는 것이 더 저렴한데요. 이는 카드사 수수료율과 은행의 환전 수수료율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보통 해외에서 카드를 쓰면 외국 카드사와 국내 카드사는 약 이 점 이 퍼센트의 수수료를 부과합니다. 하지만 은행 환전 수수료의 경우 국가별로 천차만별인데요. 달러, 유로, 엔과 같이 흔하게 쓰이는 화폐의 환전 수수료는 은행 이 퍼센트, 사설 환전소 일 퍼센트 수준이지만 인도네시아 등 여행자가 많지 않은 국가의 환전 수수료는 십 퍼센트 안팎이라고 합니다. 수수료를 고려해 합리적인 소비를 해야겠죠. 이와 더불어 주목할 점이 또 있는데요. 해외에서 카드 결제를 할 때는 현지 통화로 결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해외에서 원화로 카드 결제하는 것은 환전소에서 원화로 바꿔 결제하는 것과 같은데요. 점원이 원화 결제를 제안한다면 한 번쯤 고려해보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유티스, 어디선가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유티스는 도시교통정보 시스템의 약자로 경찰청과 전국 자치단체가 합동으로 구축하고 제공하는 실시간 교통정보입니다. 청와대, 방송국, 소방방재청, 국토해양부 등 주요 관공서에 제공하는 신뢰도 높은 교통정보기도 하죠. 공상과학 영화처럼 운전자는 쉬고 차가 알아서 목적지까지 운행하는 첨단과학의 시발점이 바로 이 유티스인데요. 그렇다면 유티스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먼저 실시간 교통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수집해 안내해줍니다. 지피에스와 첨단 통신을 사용해 기지국이 존재하지 않는 지역까지 모든 교통정보 수집이 가능하고 지금까지와는 다른 상세한 교통정보 제공이 가능합니다.
또한 신속하고 정확한 돌발 정보도 빠르게 제공하는데요. 수집된 사고와 인근의 공사 현장, 집회 등의 정보를 통합하고 중요도 순으로 선별해 교통정보를 가장 빠르게 제공한다고 하네요. 현재 수도권 스물두 개 도시 및 부산권 네 개 도시는 유티스 구축이 완료됐고 대전, 대구, 광주, 전북권 등 주요 도시는 구축이 진행 중이라고 하니 유티스의 전국적인 맹활약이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프라임경제 아하 브리핑의 아나운서 이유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